오늘 본문은 학개와 스가랴와 말라기가 같은 동시대에 같은 시대에 같은 내용으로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지시기를 원하시는데 어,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함락과 함께 솔로몬이 세운 성전이 파괴되어지죠. 그러면 우리에게는 궁금한 어, 생각이 듭니다. 예, 하나님이 세운 성전인데 어떻게 성전이 파괴되어질 수 있을까? 왜 성전이 파괴되었을까 하는 궁금한 점이 우리에게 궁금한 생각이 들죠. 성전이 더 이상 불필요하거나 무가치해서 성전이 파괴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존귀한 곳이죠. 그런데 이 시대에 유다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형식적인 예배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이러한 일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 성전을 무너뜨리기로 결심하시고 솔로몬 성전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게 되어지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된 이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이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은 이 포로로 갔다가 포로로 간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오게 되어지죠. 다시 돌아와서 일 년 만에 이제 이 정초식을 거행하고 무려 십육 년 동안 방치되어졌던 이 성전이 다시 재건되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 내용입니다. 성전 재건이 스타트되었던 이유는 영원히 이스라엘 백성이 신앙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안타깝게 여기시고 이제는 신앙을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이 스룹바벨 성전이 재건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와서 잠시 생각해보면 학개 스가랴 이 시대는 성전이 재건되어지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성전이 온전하게 재건되어지기를 원하는 열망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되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조금 클로즈업해서 가지고 오면 신약시대의 성전은 우리 몸이 성전이죠. 성전된 우리 몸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배자로 세워져 있는가, 이것을 점검하는 것이 우리가 성전이 바로 세워져 있는가를 날마다 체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그것을 체크할까요? 기준이 무엇일까요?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행하셨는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기준이 되어져서 우리가 점검하는 것이죠. 조금 다른 성경을 찾아보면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지라. 고레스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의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폐허가 된 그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포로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통한 첫 번째 명령은 무엇일까요? 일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저를 따라 한번 하시겠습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네. 하나님의 진노가 일 장 이 절에서 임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소견대로 행했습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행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점점 거리가 멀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려고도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이제 내게로 돌아오라. 그래서 성전 재건의 중단은 표면적으로 드러났을 뿐이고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러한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방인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조금 클로즈업해서 뉴스 매스컴을 통해서 부정부패가 일어나는 일이나 어떤 뉴스를 대하다 보면 그 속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 서양에 있는 미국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요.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삶인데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 연루되어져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부터인지 교회 생활 따로, 우리의 삶 따로, 따로 따로 살아가게 되어졌어요. 성경은 마치 공부를 위한 것이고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지는 것은 아주 희미하게 되어져 있어서 교회 생활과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된 일인지 이원화되어져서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안타까운 눈으로 직면하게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방 백성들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자신들의 안락, 자신들의 풍요, 자신들의 번영, 이, 이 땅의 일에 집중되어 있는 것. 오직 어떻게 해서라도 잘 되어지면 된다는 생각. 이 땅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열심히 해서 많이 획득해서 하나님과는 조금 멀어지더라도 나아가면 된다. 이것이 과연 맞을까? 한번 우리 스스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이, 진정한 기독교 세계관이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정체성이 명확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그 정체성을 무엇으로 세울 것인가? 저를 따라 한번 하시겠습니다. 거룩함으로, 정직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거룩함으로, 정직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녹아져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이 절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무엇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는 내 아들아, 내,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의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심정은 무엇이냐? 일 장 사 절에 조금 전에 읽었는데 저를 따라 한번 하시겠습니다. 악한 행실에서 떠나.
악한 행실에서 떠나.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상들의 행한 행적을 본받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 예레미야 삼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여호야김은 실제적으로 큰 실수를 하게 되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소각하는 무지한 행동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스라엘 역사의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보면 그 왕들을 소개하는데 악한 왕이라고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지 아니했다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을 저버린 왕, 이 왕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로 남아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꼭 우리에게 주어진 명제가 무엇이냐? 다음 세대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칠 절에서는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들 같이 하지 말라. 그의 조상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하였으므로. 하나님과 점점 멀리하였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그 말씀을 귀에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과 점점 멀리하여 말씀을 자기에게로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멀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다시 한 번 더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 조상들과 같이 본받지 말고. 그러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일 장 사 절 조금 전에 읽었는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을 시작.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인가? 저를 따라 한번 하시겠습니다. 내게 귀를 기울이고.
내게 귀를 기울이고.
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해서 진정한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촉구하고 있습니다. 내게 귀를 기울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이 말씀을 경청하고 라고 말하고 있죠. 경청하고. 참 안타깝게도 창세기를 보면 창세기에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리라고 했을 때에 롯이 전했을 때에 그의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경홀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농담처럼 여겼더라.
하나님의 이 진중한 말씀이 전해지는데 이 말씀을 너무나도 가볍게 생각한 나머지 농담처럼 여겼더라. 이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것이었죠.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롯의 가족 외에는 그곳을 하나님의 징계가 그곳에 임하게 되어졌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믿음의 진정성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회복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실 때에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아니하고 그가 지금까지 살았던 삶의 터전을 떠나지 아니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는 그 말씀을 따라서 따라갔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성경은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이 삶의 기반은 족장시대였기 때문에 이사를 간다는 것은 큰 위험이 함께 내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또 아브라함에게 들려집니다. 너는 너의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하나님 앞에 예물로 제물로 드려라 할 때 아브라함은 성경을 보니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그대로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은 어떻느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심지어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사무엘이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죠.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엘리 제사장에게 나아갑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라 가서 자라고 말씀하시죠. 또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엘리 제사장이 가서 얘기하죠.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라 가서 자라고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사무엘을 부릅니다. 이제 이 음성이 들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이므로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해라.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는 것이죠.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 시대의 리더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이 주어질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하는 우를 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민첩하게 깨어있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무엘에게 정확하게 일러주어야 하는데 두 번, 세 번 이야기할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생각하고 그제서야 바르게 전달하는 일을 우리가 겪, 겪게 되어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종교적인 리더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것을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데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 숫양의 예배 번제를 드릴 때 숫양의 기름보다도 나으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캐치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배를 드릴 때 이 말씀을 캐치해서 나의 삶의 지경까지 들고 나아가서 그대로 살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사야서는 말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리라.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이라도 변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되리라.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성경대로 승천하신 예수님은 말씀에 기록된 대로 다시 이 땅에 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것을 바라며 나아가는 소망을 가진 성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는 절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더 엄밀히 말하면 사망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아니 이 땅의 모든 사람에게 가장 두려운 일이 무엇이냐? 그것은 죽음의 문제입니다. 이 땅에서 죽음의 문제는 가장 두려운 문제인데 예수님은 그것을 이기시고 자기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기 백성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바라볼 때에 내 마음에 구원의 기쁨이 넘, 점점 더 넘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에 직면해 있지만 우리는 이 코로나가 우리의 삶을 절, 절단코 우리의 삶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의 소망, 나의 구원, 나의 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확실하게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결론적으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서는 오늘의 말씀을 결론적으로 함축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그 다음은 내가, 저를 따라합니다. 내가 하늘에서 듣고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예, 이것이 우리의 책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시대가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이고 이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 땅을 고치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지경으로 우리를 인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기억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